마음의 평화, 행복한 세상. 부처님 가르침으로 마음의 평화를 찾고 모두가 평등하게 공존하는 행복한 세상이 되기를 기원합니다. 봉축 행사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오일, 음력으로는 사월 초팔일 수요일 오전 열 시에 봉행합니다. 연등 접수합니다. 연등 접수는 대웅전 일 년 연등 일 인 일 등 삼만 원, 영가 일 년 연등 일 위 일 등 삼만 원, 도량경내 일 일등 일 인 일 등 일만 원, 대웅전 상단 사업 및 소원성취기도 등 일 인 일 등 삼십만 원 이상 보시해 주시면 달아드리고 기도해드립니다. 연등접수 및 봉축행사 보시금은 우체국 연화사 계좌로 입금해 주시고 주소와 이름을 카톡이나 문자로 알려주시면 정성을 다해 밝혀드립니다. 또는 네이버스토어 온라인 종무소에서도 연등 접수하셔도 됩니다. 캘리그라피 손글씨로 스님께서 직접 등 이름표를 예쁘게 써서 달아드립니다. 단, 부처님 오신 날 전까지 접수하셔야 합니다.